옷은 어떡하지?
다 들어오세요. 여기 조약돌 다들 몇 개 필요한지 다 적어보세요. 일단 스카이프에
뭘요?
조약돌 몇 개씩 필요한지.
저는 cobblestone이
저는 막대기만.
네?
그거 돌이죠?
네네네.
흐!
막대기도.
왜 같이 블레이즈 막대기요?
이거 블레이즈 막대기 어떻게 만들어요?
막대기 3개인가?
그 막대기 3개를 세로로.
아, 막대기 3개를?
나무 또 자랐어.
나무 많이 캐야겠네.
아, 나무 왕창.
자, 작업해야겠다.
지금 칼도 만들어야 하는데? 돌로 칼도 만들어야 돼.
맞다, 칼도 만들어야 돼.
곡괭이도.
자, 일단은 제가
나무 또 자랐어.
돌 3개씩만 넣으면 되겠죠?
네네네.
저 6개 필요해요.
6개요? 뭔데요, 님 능력이?
예?
능력이 뭐예요?
저요? 무적이.
됐어. 블레이즈 막대기 많이 만들었어. 자.
좌클릭은 1개 필요하고 우클릭은 5개 필요한데
어!
이게 뭐야?
6개 갖고 있을.
나무 있다, 나무 있다. 내가 다 쓴 줄 알았어. 칼 만들 나무까지 다 쓴 줄 알았어. 자, 블레이즈 막대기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8분 남았. 13분 남았나?
자, 요렇게.
돌 좀 캐시죠. 몇 명.
또 자랐어, 나무. 나무 막 자라, 진짜.
내가 돌 캐야지.
짜자자잔.
잠깐. 곡괭이 어디 갔냐? 여기 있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두 상자 만들어놨어, 블레이즈 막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블레이즈 막대는 됐어, 이제. 돌, 돌, 돌.
돌 캐러 가.
오!
이거 세계수인가? 뭐야, 세계수다.
전쟁 시간 7분 남았어, 7분.
또
7분 남았어, 7분. 여기도 세계수 자랐어.
세계수 계속 자라.
님들.
왜요?
저기 다이아블럭을 나무로도 감쌀래요?
네. 오!
좋은데?
괜찮은데? 나무가 많으니까?
네네네. 그 나무로가,
괜찮은데?
나무 이거 또,
그리고 저쪽은 도끼를 가져올 생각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세계수 또 자랐어. 와. 쩔어. 뭐야, 뭐야. 아, 도티님.
세계수 캐자, 캐자.
이 나무 어디 넣지?
자,
이거 철 녹여야 하는 거 아닌가?
아니, 철 놀지 마요. 그냥 냅둬요.
TNT는 TNT.
자, 나무.
TNT 누가 들고 터트리고 다닐래요? 아니.
TNT로 적 성벽 같은 거 부수면 괜찮지 않나?
다이아몬드 2개 남았는데? 칼 만들래요?
오! 근데 죽으면 끝이긴 해.
죽을 것 같으면 떨어지면 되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만듭시다. 다이아칼.
이거 칼 만들까요, 이걸로? 계절님?
네네네. 칼 만들어서 저 주세요.
왜 계절님을 줘요? 내가 들고 싶은데?
아니, 돌검, 돌검, 돌검.
아니, 돌칼, 돌칼.
<laughs>
<clears throat> 주세요. 아니, 그냥 창고에 넣어주세요. 그냥 창고에 넣어주세요. 하나 남으면 그 남은 건 저 주세요.
어,
자,
이거 막대기 하고.
나무를 캡시다.
전쟁 시작 전에 한 번씩 죽어야 되는데.
맞아, 맞아. 지금은 빨리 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6분 남았어요.
네.
이거 돌 어디 있어요, 돌? 아, 여기 있다, 여기. 누구, 갑옷은 누가 입죠?
갑옷 나중에, 나중에.
갑옷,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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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라스트로.
오케이, 오케이. 나무 캐고 갑옷.
오, 돌검도 많아.
돌검 이 정도면 충분하나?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무 또 자랐어, 나무 또 자랐어. 나무 또 자랐어.
오, 나무 또 자랐어. 야, 짱짱 잘 자라는데?
여기 또 자랐어, 여기 또 자랐어.
오, 장난 아니야. 여기 세계수야, 이거.
이거
말했잖아, 말했잖아,
또
세 개수.
말했잖아.
세계수야, 또 세계수.
근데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어디, 어디?
돌 먹어.
10분 전, 10분 전?
10분 전이래. 아닌데? 아, 35분 전쟁인가? 30분 아니었나?
35분.
아, 35분?
왜 안 먹어져? 돌이 안 먹어져.
와, 쩐다.
돌이 안 먹, 이거 뭐예요?
나무 진짜 잘 자란다.
먹어요.
이걸로 곡괭이?
네.
이 막대기로 곡괭이 만들까요?
아, 그치, 다 주세요. 저 다 주세요. 템들.
으! 허이짜!
몇 개 나오냐? 여덟.
야, 근데 이거 세계수는 캐기가 너무 힘들어.
맞아, 맞아.
나무 하나라도 안 캐면 이거 다 안 없어지잖아.
우리 철을 구워가지고. 잠깐만, 나 왜 돌검 만들었지?
어?
<laughs>
그렇게 많으면 되지 뭐.
돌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아이고, 남치 열심히 잘하네.
깼어.
오, 나무 또 자랐어! 나무 또 자랐어!
계속 자라.
제가 말했잖아요. 저 잘 자란다고.
그러니까, 장난 아니다.
내 척추뼈 나갈 뻔했네.
3분 전에
<laughs> 척추뼈 생존했네.
오케이.
자, 나무를 열심히 캡시다. 하나, 또 심어, 또 심어. 막 심어.
뭐야, 뭐야. 또 자랐어.
아, 또 자랐어. 왜 이렇게 자라는 거야?
아, 나 배고파.
아, 또 세계수 자랐어. 아, 이제 그만 캘래.
와,
나무 한 세트가 넘어.
안 돼, 안 돼요.
자, 나무 있죠, 나무.
네.
나무를 잠깐만, 저 이거 한번 비교해봐야겠다.
저기 두를까?
다 바꿔야 하지 않나?
나무 원목이 더 잘 캐지는지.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요?
예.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다이아 블럭 빨리 더 방어합시다. 더 견고하게.
자, 저거 방어할게요. 자, 저거 방어할게요.
빨리 해봐, 설치해봐.
곡괭이랑 다 준비됐어요?
저기 나무 많아.
곡괭이 가져올게요.
자, 일로 가서 설치를 해야겠다.
세계 수박.
잠깐, 도티님!
왜요?
잠깐만, 나무 아깝잖아요.
아이, 나무 많은데 뭘 아깝나?
세 칸.
아, 완전 막 자라, 나무. 또 자랐어.
여기 다 둘러싸면 되죠?
네네네.
오케이. 야, 이거 저기 못 캐겠다. 이거 우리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모든 건 제 머리.
에이, 그건 아니고.
아, 아니다.
자, 3칸 정도만 싸면 되겠지?
남춘님이, 비코님이 없으니까 말이 없으시네.
맞아, 우리 곡괭이도 만들어야 돼요.
곡괭이 있어요.
만들었어요.
오케이.
나 왕따야. 나 친구 비콘 오빠밖에 없어.
야, 마음 아프다. 하필이면 있는 그 한 명이 비콘이냐? 하필이면? 어?
그러니까요.
진짜 슬프다. 나 일단 죽어야겠다. 아! 안 죽었어.
나도 죽어야 되겠다.
나무 계속 자라.
죽어야 되는데? 이얍! 이얍! 죽었다.
나무를 캐기 싫으시다면 묘목을
나 돌 개 많이 캤어, 진짜.
아이고, 남치야.
없애시면 되죠.
<laughs>
언어순화하라고.
나 죽어야겠어.
어?
나 돌 엄청 많이 캤어.
뭐야? 나 나무 죽이고 죽을 뻔했어.
나 돌 5세트 캤어.
야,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우쭈쭈. 잘했다, 잘했다.
6분, 6분, 6분 남았어요, 6분.
자, 6분 남았습니다.
이제 갑옷 입고 해야 할 텐데.
아니, 갑옷 아직 입지 마요.
일단 죽고.
괜찮아.
야, 내려간다.
모자라 보여. 가끔 저러.
아니, 모자라 보인다니. 어?
님이 더 모자라 보이는데?
가끔 저러면 도티 오빠도, 저 죽어요.
어? 너는 뭐 얼마나 똑똑하다고.
본인이 같이 가요.
그냥 다이아 곡괭이 들고 갈까? 캐는데?
아니요.
돌만 다 캐고.
님들 그냥 떨어져도 돼요.
저기는 여전히 저기를 방어를 안 해.
잠깐만. 방어를 안 해요, 지금. 안에 창고 만들고.
저 다이아 블록 그냥 다 보여.
5분 전, 5분 전, 5분 전. 이 나무가 입고
저기 뭐
잠깐, 이거 님들 이거 나무 없, 나 묘목 다 캐요.
가려서.
너무 나무 질려.
능력이 자신 있나?
그니까, 신.
아니면 그냥 단순히 할 줄 모르는 건가?
근데 저희 쪽에 신이 있어요, 신 등급.
저 없어요. A 랭크야.
우리 다 인간 그거 아닌가? 저쪽에 신 등급 있나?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자신이 있지 저기?
제우스 같은 거면 쩌는데.
그냥 못하는 거 아닐까? 길목에 나무 심으래. 쳐들어갈 때 나무 심을까? 아니야, 근데 그러면 우리도 못 가요.
우리도 못 가요.
우리가 죽었을 때 우리도 못 가.
이거 복서 같은 거 있으면 쩌는데.
저기 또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할라 그런다. 쌓고 올라간다.
우리 거 보고 자극 받아가지고.
방어, 이제 방어한다. 이제 방어한다.
그러니까 따라하는 것 같아.
<laughs> 별걸 다.
간다, 간다.
아유.
뭐요?
<laughs>
4분? 4분 이제?
근데 저기 너무 늦었어.
4분
이제에서 뭘 하겠다는 거야.
4분 남았는데 이제?
나 쳐다본다. 나 쳐다본다.
아, 나무 너무 질려.
아, 저 얼굴 진짜 무서워. 생지 저거.
야, 열심히 캐네. 야, 우리 이거 나무 세계수가 뒤에 시야를 가리고 있어서 좋다. 우리가 저기 뭐 해놨는지는 모를 거 아니야. 나무로 해놓은 거 못 봤으면 좋겠다. 그거 도끼 안 들고 올 텐데.
그러니까요. 혹시 모르니까 우리도 도끼 하나 만들까? 도끼 좀 만들까요?
그럴까? 네, 일단 지켜볼게요. 여기 지금 돌로만 쌓고 있어.
이거 세계수 위에서 보면 되겠는데 다 보여.
지금 돌로만 쌓고 있어.
다들 이제 준비하세요.
여기 다 보여, 여기 다 보여.
자, 다들 준비합시다. 전쟁 시간.
오케이.
우리 딱 요이 땅 하면은 가서 그냥 쓸어버리자. 어?
갑옷 그거 전 필요 없는데?
일단 공격조 가요. 공격조 선정하죠.
저 폭탄인데?
다이아몬드 칼 만들고 블레이즈 막대.
근데 저는 폭탄 터트리는 거여서 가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훈이님하고 도티님의 능력 뭐지?
근데 나무검 날카 4가 좋아요? 아니면 다이아검이 좋아요?
비슷한?
날카 4가 좋죠.
날카 저 좋아요. 그 좋긴.
오케이. 날카 4를
근데
일단
들어야겠다.
들지 마세요.
왜요?
방어구도 드세요.
아니야, 나 자신 있어.
아니 나중에 막판에 라스트로 입어야죠.
싫어요.
<laughs>
나 처음부터 패기 보여줄 거예요.
가다가 죽으면?
안 죽을 거예요.
아, 진짜 때리고 싶어.
아니, 뭘 또 때리고 싶을 것까지야 있냐? 어?
근데 <laughs>
자,
이거
자, 2분 남았고요.
블레이즈 막대 챙기고. 2분 남았어, 2분.
나 이거 한번 써볼래.
제 거가 뭐지? 뭐야, 우클릭하면 TNT 설치하고 안 보이는 거 좌클릭하면 폭발시킬 수 있는데.
도티 오빠 저 때려봐요. 도티 오빠 저 때려봐요.
왜?
자, 도티님은
이거 길 연결해 놓을래요?
저 때려봐요. 얼른 얼른.
때렸는데?
지금. 오, 안,
오, 뭐야, 너 무적이야?
무적, 무적, 무적.
네.
야, 좋다, 좋다.
야, 니가 어그로 끌래?
그럼 되겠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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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세 명, 두 명이 공격조 가고 두 명이 방어조예요.
자, 그거 뭐야? 돌도 챙겨와야 돼요. 저희 길 연결해야 돼.
아, 맞다. 나 배고파. 아, 사과 먹어야 돼, 사과.
길 연결할 돌 챙겨와, 빨리.
돌 그 반블럭을 만들게요.
반블럭으로 만들어서요. 길 만들 준비해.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지금 미리 만들어 놓으면 안 되나, 조금?
안 돼요.
반블럭 좀 미리 만들어놔요. 근데 이게 전쟁 시간이 돼야지 이 센터 유리를 지나칠 수 있어요.
저기 죽어, 이제. 이제 죽어.
준비가 안 돼 있네.
자, 좋아. 아, 나 한 번 더 죽을까? 반칸 달아있는데? 아, 상관없겠지?
그거, 피. 1분 전, 1분 전.
뭐야? 다이아블럭 cobblestone으로 두 블럭까지만 감쌀 수 있대.
어?
에?
우리 나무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해?
야, 나무 빨리 다시 캐자.
너 없애야 돼.
나무 없애. 아, 우리 이런 그 룰은 지켜야지.
저거 아니라는데?
저거 아님.
저거 아님? 그래, 그래? 그 나무 해도 되나?
물어봐요.
그러면 다이아 블럭 나무로 감싸도 되나요? 된대, 된대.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아이, 근데 우리 정보 노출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 정도 핸디캡은 주자.
자, 1분 30초 정도 남았나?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제 반블럭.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자, 이제 준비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준비해야 돼.
이제 연결할 준비도 해야 돼.
아, 나
시작, 시작, 전쟁 시작, 전쟁 시작. 35분, 35분.
35분이다. 35분이다.
오,
시작, 시작.
멘트 뜨면 바로 go.
됐다, 됐다, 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 빨리 빨리 길 연결해.
고고고고.
길 연결해. 길, 길, 길. 간다, 간다, 간다.
제가 저거 폭파시켜버릴까?
우리 그거 multi-shot 능력자 있잖아요. 활, 활.
아, 그거, 저 지금 활이 별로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지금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뒤에 봐줄게요. 아직까지 따로 위협 요소는 없어. 저희 공사하느라 바빠. 저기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제가 저거 터트릴까요? 나중에.
자, 가죠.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우리 다 와야지.
왔어, 왔어.
가고 있어.
여부터 되죠?
써도 돼요.
이거 터뜨릴까?
오, 저 뭐야?
어,
아싸, 블라인드 걸었어, 블라인드 걸었어. 죽였다, 죽였다.
이거 능력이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다.
아!
아이고, 누구야?
네,
팀.
빨리 캐자, 캐자, 캐자.
위에 있어.
저 위에 있다.
이거 cobblestone 두 개면 이거 막대기 써야 하나, 나도?
아싸.
야, 이거 금방 캐겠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아! 살려줘! 살려줘!
어!
아! 아! 아, 나 죽었다.
켰어요, 켰어, 켰어요.
내 템! 내 템!
캐고 있어요, 캐고 있어요.
내 템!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여러분, 죽으면 가는 길까지 시간 먼 거 알죠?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야, 뭐야. 근데 나 누가 공격한 거야?
비코님, 비코님, 비코님.
이거 원거리 공격인가?
아니요, 지금 옆에서 죽어 숨어서 때리고 있는데?
아, 진짜?
네네.
거의 다 깨가요.
옆에
뭘 다 캐간다고요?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요.
아, 진짜? 그거 이겼잖아. 이렇게 허무하게 이기나?
네, 깼어요.
아, 이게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다 캤어?
<laughs> 이게 뭐야!
뭐야, 나 능력도 못 써봤어.
다 캤어?
아, 난 능력은 써봤는데 이게 뭐야. 너무 싱겁잖아.
뭐야, 벌써 끝난겨? 뭐야, 이거?
와, 진짜 이게 뭐야.
뭐야.
아,
개웃기네.
아, 내가 너무 노잼이었다.
진짜. 아, 레드팀. 아, 레드팀 뭐야. 아, 완전 못해. 아,
그러니까.
아, 뭐야, 개못해.
시청자 능욕했어.
진짜 못해.
아, 진짜. 벨붕 쩌네, 진짜.
아니, <clears throat>
노잼설이라잖아. 아이, 저, 계절님.
뭐야, 상자도 안 열려.
네?
방송 센스 없나? 좀 봐주지 그랬어.
아니, 그냥 봐줄까 하다가 그냥 부셨지.
아, 그런가?
도능하고 싶어서. 도능하고 싶어서.
능력이 전부 다 쓰레기라 반격도 못하고 났다. 아니, 우리는 능력 쓰지도 않았다.
나 쓰지도 못했는데, 폭탄.
우리는 능력 쓰지도 않았다.
<laughs> 나도 쓰지도
나만 써.
이게 뭐야?
않았어.
난 쓰지를 못했어.
능력 쓰지도 않고 그냥 곡괭이 하나 달랑 들고 가서 게임 끝남.
아, 정말.
아, 이거.
<laughs>
아, 뭐야.
아, 진짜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다이아블럭 하나 더 설치해가지고 하는 거 어때요?
아,
시청자분들 화나겠다.
진짜.
어?
다이아블럭 하나 더 설치해서 설치해줘서
노잼.
아, 진짜 최단 기록이다.
부탁하죠. <laughs> 다시.
잠깐만, 여기 비코님 좀 초대해보자.
아, 나 정말 못하네.
진짜 개재미없어.
아, 진짜 이거 대표로 사과 좀 받아야겠다.
<clears throat>
맞아.
여보세요?
저기요, 아저씨.
예.
님 장난해요?
아, 저 뭐 하는 겁니까? 시청자 능욕합니까? 어?
아니, 시청자 능력이 아니라, 아, 그쪽 센스 없습니까?
마크 처음 하십니까?
아, 예, 처음이에요.
아, 내가 갔어야 되네.
와, 진짜 너무, 너무 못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3분 지났어, 3분.
아니, 도티님은 하신 거 없지 않습니까?
저 진짜 완전 열심히 했거든요, 나는.
저 보헤미안
저는,
팀님 돌 몇 세트, 돌로 몇 세트 캐시는지 알아요?
저 돌 캐고 나무 캐고 막, 어?
우리,
몇 세트
상대
이러려고 끝냈어?
캐셨는데요?
염탐하고.
염탐을 왜?
<laughs>
우리, 저 능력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염탐을 왜요?
아, 계절님 역캠방 보고 싶어서 빨리 끝냈다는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아, 잠깐만. 뭔 소리야. 아, 난 때문에.
아, 계절님 진짜 센스 없네.
아, 계절님.
아니, 그렇게
와, 어?
난 때문에 뭔 소리야.
딱 아무도 없네?
에.
이러면
저 비코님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저요?
남캠방 가고 싶어서 빨리 그냥 져준 거라는데요? 사실인가요?
저 능력,
저요?
네.
무슨 소리죠?
사실인가요?
<laughs> 아닌데요?
어? 아니, 좀 사과하세요. 시청자분들한테 빨리 사과하세요, 레드팀.
아,
어?
이게 뭡니까?
아, 아니,
아,
맞아.
근데,
1분 만에 끝났어.
근데 뭐 어디 한번 핑계 한번 대봐요. 아, 드러나 보자.
저희가 처음에 그 용암 있잖아요. Cobblestone.
네.
그거를 obsidian으로 만드셨더라고요, 누가.
<laughs>
그거를 또 손으로, 아니, 돌곡으로 캐고 있었어요, 그거를 계속.
<laughs>
그걸 캐다가 시간 엄청 갔잖아요.
그래서요. 아, 네.
나무는 더럽게 안 자라요.
우리 나무
나무는 안
우리
엄청 잘
자라고.
나무 뒤돌면 잘하던데?
자라는데. 맞아.
세계수 계속 자라, 세계수.
아니, 저희들 뒤돌면 그냥 그대로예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철곡갱이 2개 들고 있었거든요.
네.
그거를 돌캐다가 제 밑에 땅을 캤어요. 떨어져 죽었단 말이에요.
아, 그나마 있던 철곡갱이 날렸다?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니, 철곡갱이 2개를 날렸고요.
아, 네.
아, 그리고 당신들도 왔잖아요, 36분에.
네.
그때까지도 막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
뭔 줄 몰랐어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정말.
아, 진짜. 쓰레기팀이네?
쓰레기 팀이요?
알았어요.
아, 쓰레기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능력 시연이나 한번 해보자.
만약 도티님 팀 바꿨으면 이길 자신 있습니까? 거기 만약에 계절님이 없었다면?
당연하죠? 자, 여기 한번 능력 한 번씩 써봐.
저요?
아, 나 능력, 여기 깻모잖아요.
저 좀 주세요. 아, 맞다. 나 한 번만 써볼래, 진짜.
저 그거예요, 버퍼. 아, 이 버퍼
아, 나 진짜 써보고 싶었어.
나는 이거예요, 이거.
<clears throat> 나 이거야.
게임 끝났나?
도티님 게임 풀어보시죠.
그거 나 아까 맞았잖아요.
그거 아까 막 죽으시던데
아, 한 번 더. 사람들 한 번, 이 사람도 모르잖아. 이 사람도 모르잖아.
저 이거 OP 아니라서 안 돼요.
능력 사용이 안 돼. 게임이 끝나서 그런가 봐. 게임이 끝났어, 이미.
아니, 저 되는데요?
됐어, 됐어, 됐어.
됐다. 지금 다.
저 깻모,
으아! 으아!
저
자,
신속 30, 성급함 30, 재생 30, 저항 30.
저 깻모 좀 불러줘요. 깻모 좀 풀어줘요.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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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맞아보실래? 비코님 맞아보세요.
때려봐요.
깻모 좀.
지금 님 게임만 풀어야지.
자기가 풀어요.
아, 이거 안 풀려요, 이거.
아, 안 풀리나?
그 command 아니라서.
근데 깻모 써도 능력은 쓸 수 있어. 아! 아!
재사용 대기 시간 있다고. 아, 나.
아니, TNT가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떠.
저 지금 깨모 풀렸거든요?
TNT 설치해야 돼.
써보세요, 저한테. 시즈님, 저한테 써봐요.
아, 재사용 대기 시간, 대기 시간.
아, 뭐야, 이거 아파.
나 대기 시간, 나 대기 시간.
야, 진짜 너무 싱겁게 끝났다. 비코님 능력이 뭐였어요?
저요? 그거요. 뭐더라? 잠깐만요.
<clears throat>
사대요.
사제?
네네.
그게 뭐 하는 건데요?
액티브랑 버프.
그래서 뭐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블레이즈 로드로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일반 능력은 그 cobblestone 하나 들고 35초고, 고급 능력은 cobblestone 2개 들고 쿨 타임 90초란 말이에요.
네.
일단 일반 능력은 저한테만 능력 buff 주는 거고요.
네.
고급 능력은 팀원 전체.
오.
신속 30, 저항 30, 힘 30, 재생
2열.
야, 내 거, 뭐야, 아, 내
30인데
예, 듣기 싫으니까요.
거.
그거 썼으면 이겼지.
듣기 싫으니까요. 빨리 시청자분들한테 사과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다 와보세요.
아니 근데 왜 저 혼자 사과해야 합니까?
아, 당연하죠. 대표로 사과해야지.
피코님 와보세요. 피코님 와보세요. 피코님 와보세요. 제가 능력 써드릴게요.
또 어딘데요 여기? 이상한 데.
아, 빨리 클로징하고 하자. 자, 여러분, 일로 모이십시오. TP 해드릴게.
네, 1분 컷 당했고요 저.
자, 클로징.
<laughs>
준비 시간 1시간 30분인데?
일로 와요.
1분 컷 당했고요.
여기서, 여기서, 딱 서, 딱 서. 어? 아이고, 진짜, 레드팀, 진짜. 자, 뒤로, 뒤로. 학익진 대요. 학익진, 학익진. 학익진 모르나?
학익진이 뭐예요?
학익진 모르나?
학식 몰라요?
몰라요.
아니 공부 안 하셨나?
네.
아이, 나 가리지 말라고, 잡채님아. <laughs> 잡채.
저희 팀 슬프니까 건들지 마요.
우리도 슬프거든요?
왜 나라?
아니, 이겼는데 슬픈 적은 처음이야.
왜요?
1시간 동안 했는데.
<laughs> 저희는 한 5분을 아니 그 뭐지 그 obsidian 캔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니 그 1시간 30분 중 5분을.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자, 여러분, 아무튼요. 4대4 팀대항 신들의 전쟁. 야, 너무 싱겁게 끝나긴 했는데요.
네네.
뭐 어쩔 수 있나요? 실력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걸.
<laughs> 뭐라고요?
실력 차이 나는 건 어쩔 수 없죠.
아니 도티님이 다 하셨습니다.
자, 자신 있는 분들 언제든 참여 신청은 열려 있습니다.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이만 뿅!
오늘 디플이 있나?